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대산전기학원 강사 윤홍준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퀀스 및 PLC라는 과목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이 시퀀스나 PLC가 도대체 선생님 무엇을 뜻하는 건가요? 라는 그러한 기본 원리를 좀 알고 시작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시퀀스라고 하는 거는요, 연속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연속적인, 한마디로 어떠한 회로를 구성해서 그 회로를 내가 동작을 시켰다 그러면은 그 회로가 연속적으로 어떠한 따다다다다다닥 순서대로 움직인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걸로 신호등 회로 같은 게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신호등 보시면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어떻게 파란불에서 노란불, 또 빨간불로 가죠. 그러다가 신호등이 좀 고장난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렇죠. 우리 고생하시는 경찰관분들이 오셔서 옆에 회로를 딱 열어서 수동으로도 조작을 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은 회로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각각의 뭐 시퀀스나 PLC 같은 조작을 해서 우리가 입력을 한 상태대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게 만드는 회로들을 뜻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시퀀스 및 PLC를 공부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접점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접점의 종류다 하면요, 가장 대표적인 게 A 접점, B 접점, C 접점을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러한 접점들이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냐, 그걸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A 접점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는요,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의 딱 끝에 뭔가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그라미가 뭐냐? 바로 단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자 두 개가 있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선을 하나 딱 그려주면요, 이게 뭐다? 그렇죠. A 접점이 되는 겁니다. 선생님, 오른쪽에 그린다고 했는데요, 왼쪽에 그리면 안 되나요? 아, 안 됩니다. 우리가 왼쪽은요, 조금 있다가 B 접점을 얘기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 그려주시는 게 뭐다? A 접점이다. 그런데 선생님, 그림이 좀 이상해요. 왜요? 옆에 이렇게 떨어뜨려서 그리셨는데요. 아, A 접점은요, 여러분, 최초에 어떠한 회로가 연결이 돼 있지 않은 모형으로 나타냄으로써 이 회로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떠한 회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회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A 접점이 들어가 있으면요, 최초 이 접점이 동작을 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회로가 개방이 돼 있다, 한마디로 회로가 끊겨져 있다, 이 뜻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A 접점이 동작을 했습니다. 움직였습니다. 하게 되면은 도대체 어떠한 현상이 발생을 하는가?
그렇게 되면요, 이 A 접점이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해서 어떻게? 탈칵 하고 붙게 되겠죠. 그러면은 A 접점이 붙었다는 거는 이제 뭐가 된 거예요? 그렇죠. 폐회로를 구성해서 전류가 쑥 하고 이렇게 흘러 들어가겠죠. 따라서 우리가 A 접점은요, 최초에 떨어져 있으나 동작을 하면은 탁탁 하고 붙는 접점을 뭐라고 한다? A 접점이라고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A 접점이 동작을 했대요. 그러면 만약에 A 접점이 다시 복귀를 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그렇죠. 다시 원래 상태로 떨어지는 거를 A 접점이 복귀하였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그린 거는요, 여러분 세로형 모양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회로들을 구성을 할 때는 세로형과 가로형 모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 또한 어떻게 가로형 모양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A 접점을 가로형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단자가 가로 모양으로 있겠고요. 어떻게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얘가 뭐다? A 접점의 가로형 그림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아까 똑같이 얘도 아래쪽으로 하면 안 되는, 그렇죠. 아래쪽으로 하시면은 틀린 그림이 되니까 위쪽으로 해주시고, 최초의 그림을 그리실 때는 어떻게? 그렇죠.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떨어지게 그려주시면 되고, 얘 또한 A 접점이 동작합니다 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그렇죠. 이쪽으로 탁하고 붙으면서 이런 모양으로 되겠죠. 그럼 이게 뭐다? A 접점이 동작. 그리고 복귀를 하게 되면 다시 위로 올라가는 이런 상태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A 접점을 딱 생각을 했을 때요. 얘 또한 선생님, 그러면은 가로형 그림은 보통 어떻게 그려집니까? 그랬을 때 가로형 그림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접점들이 쭉쭉쭉쭉 연결이 될 겁니다. 이 밑으로도 어떻게 또 다른 접점들이 이렇게 연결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A 접점, 뭐 B 접점, 각종 접점을 사용해서 이러한 모양으로 쭉 나갈 거고요. 그리고 세로 그림은요, 나중에 뭐 이러한 큰 회로들을 그려놓고 뭐 아래로 쭉쭉쭉쭉쭉쭉 나갈 수도 있겠고, 만약에 지금 여기서는 제가 이렇게 끊었잖아요. 그런데 얘가 쭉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는 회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시험에서는 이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선생님, 제가 시험 문제 어떤 걸 뭐 봤는데 접점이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얘가 붙어져서 나왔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거 같은 거는요, 얘는 그냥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고 보셔야 돼요. 이거는 일종의 인쇄 오류인데요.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있다는 걸 반드시 머릿속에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뭐? 아하, 오른쪽에 있으니까 A 접점을 뜻하는 거구나. 이렇게 반드시 마음속에 굳게 이렇게 가지고 계셔야 실수하시는 일 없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실 거는 뭐? B접점이 되겠죠. 그러면 B접점 같은 경우도 세로형과 가로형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세로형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로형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이렇게 아까처럼 회로를 제가 하나를 그냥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회로를 구성을 하면요, 최초에 왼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게 뭐다? B접점이구나. 자, 제가 비록 회로를 구성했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접점이라고 칭하는 거죠. 그렇죠. 이 부분을 접점이라고 칭하는 거고, 실제로 어떠한 접점을 그리시오 이러면은 어디만? 요 부분만 이렇게 B접점 그리시오 그럼 이렇게 그리시라는 거, 이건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런데 B접점은 지금 제가 왼쪽에 그려놓고 어떻게 그렸어요? 붙여서 그리셨네요, 선생님. 그렇죠. B접점은 우리가 얘기할 때는 최초에 어떻게 돼 있다? 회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B접점이 동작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회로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이 B접점이 어떻게? 그쵸. 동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떠한 표현을 하면 될까요? 그쵸. B접점이 동작을 했다면은 이렇게 옆으로 떨어지는 거겠죠. 이번에는 떨어져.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쵸. 회로가 끊기는 개방 상태가 되는 게 바로 B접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얘 또한 어떻게 가로형이 있겠죠. 그래서 가로형을 이렇게 그려보면은 가로형 같은 경우 아까 A 접점은 위쪽에 떨어뜨려서 그렸는데, 자, B 접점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서 그리시면은 뭐가 된다? B 접점이 될 테고요. 얘 또한 동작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탁 떨어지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동작 상태를 표현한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A 접점과 B 접점의 각각 특성은 뭐다? A 접점은 최초에 떨어져 있다가 동작하면 붙는다. B 접점은 최초에 붙어 있다가 동작하면 떨어진다. 이거를 좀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C 접점을 한번 볼까요? 그럼 C 접점은 도대체 무엇이냐? C 접점은요, A 접점과 B 접점이 한 곳에 뭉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 접점은 이렇게 가운데 공통 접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공통 접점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A 접점과 B 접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는 한쪽으로 B 접점을 연결해 놓고, 그럼 최초에 얘는 붙어 있으니까 B 접점이겠죠. 그런데 동작을 했을 때 무작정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어디로? 그렇죠.
동작을 했을 때 이쪽으로 뿅뿅뿅뿅뿅뿅뿅뿅 하고 옮겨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최초에 이쪽은 붙어 있었으니까 무슨 접점이 돼요? 그렇죠. 이쪽은 B 접점 리앙스가 되는 거고 이쪽은 동작 시 붙으니까 A 접점 리앙스가 되는 거죠. 이 전체적인 혼합된 거를 뭐라 그런다? 그렇죠. C 접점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 자, 그런데 이러한 모양을 봤을 때는요, 얘가 3로 스위치인지 무슨 스위치인지도 모르겠고 애매할 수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접점을 어떠한 걸 그릴 때 이러한 C접점 모양은 도면에 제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C접점을 이렇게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도면에서 도대체 우리가 C접점을 어떻게 그리냐? C접점은요, 일단 이렇게 직선으로 하나 그려주시고요. 각각의 A 접점과 B 접점을 빼실 거를 그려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공통 접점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하나 선을 딱 내려주시면요. 여기 한쪽에 뭐 A, 한쪽에 B를 넣으시고 점점점점점점 찍어주시면 얘가 뭐다? 어허, C 접점이 되겠죠. 선생님, 여기다가 점을 찍으셨어요. 지금 이 점은 뭐죠? 이 점이 바로 분기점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선이 여기서 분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교차가 되는 점도 있을 거네요. 교차는요, 우리가 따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선은 뭐다? 연결되어 있지 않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점을 꽝 하고 찍었어요. 그럼 얘는 다 연결이 됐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 바로 그러한 분기점을 뜻하는 게 바로 이 부분이니까 나중에 우리가 공부할 때 어떠한 교재든 어떠한 책이든 이런 점이 찍혀져 있으면 뭐다? 분기점이다 라는 거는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A, B, C 접점에 관해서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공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